네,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에이비엘바이오, 음, 그리고 음, 남선알미늄 이렇게 두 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꼬리까지 잡아드린 라인, 예, 그냥 이제 꼬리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그냥 지지라인을 잡아놓을게요. 그게 더 보기 편할 것 같아요. 꼬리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예, 그냥 지지라인, 예, 이렇게 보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예, 누, 누차 말씀드리지만 다른 건 다 속일 수 있는데 거래량 자체는 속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오늘 박셀바이오가 좀 움직이긴 했어요. 박셀바이오가 좀 움직이긴 했는데, 자, 이거를 볼 때, 어, 제가 누, 누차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차트가 예쁘게 완성이 돼도 그 해당되는 섹터가 돌아가지 않으면 얘네가 가질 못해요. 옆으로만 계속 횡보하거나 아래로 좀 빠지거나. 그래서 지금, 음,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뭐 반도체 관련주들도 차트 예쁘게 나오는 것도 많긴 많은데, 대장인 삼성전자가 꼬라박고 있으니 지금 뭐 어떻게 힘을 못 쓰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제 지금 마찬가지로 제약바이오, 어, 저희 미제클럽에서도 지금 제약바이오로 세팅해 놓은 게 있어요. 의료기기 제약바이오로 세팅해 놓은 음, 종목이 두 종목이 있는데, 자, 우선은 섹터가 와야 된다. 섹터가 와야지만 갈 수가 있다. 예, 그리고 예, 비빌 언덕을 잘 보자. 예, 근데 뭐 얘는 그때부터 계속 설명해 드렸던 게 비빌 언덕 자체가 지금 너무 잘 돼 있다. 그래서 겁먹을 필요는 크게 없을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유인데, 자, 보시게 되면 요런 데 빼고는 거의 뭐 완벽하게 뭐 맞춰줄 때 맞춰주고, 저항 받을 때 저항 받고, 지지 받을 때 지지 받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럼 요거는 요 아래로 떨겼으니까 저항으로 바꿔주는 게 맞겠죠. 예, 그래도 오늘도 지킬 때 잘 지켰더라. 예, 올려놓은 상태에서 내리 꽂았죠. 예, 지금 흐름상. 근데 왜냐면 그 전날에, 예, 야, 어, 종가 기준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떨겼다가, 예, 다시 끌어올리는 모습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종가 기준으로 전날에 사 점 팔구 퍼센트 올렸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렇게 올려 끌고 내리고 하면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음, 거래량이 안 나온다는 겁니다. 이건 뭐냐? 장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시간을 빼겠다는 거죠. 예, 왜냐, 섹터를 기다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런 거는 기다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지루하긴 하죠. 예, 지루하긴 합니다. 그래서 육십일 선 아래로 꺾이는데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아직 살아있고, 그 다음에 바닥 자체 받쳐주고 가고 있는 모습이니까 크게 겁먹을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래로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크게, 어, 신경 쓰지 말고 이 지지 라인만 이탈 안 한다면, 제가 좀 강력하게 계속 지지라인을 말씀드린 이유는 지지라인이 이탈하면 이거 마지막 이것까지 보세요. 그냥 귀찮으시면, 귀찮으시면 이것까지만 보면 됩니다. 이만 이천구백 원, 이만 이천구백 원만 보면 되겠죠. 그리고 아래 그 이백사십일 선이 굳건하게 받치고 있죠. 예, 그래서 굳이 뭐 이렇게 겁먹을 필요 없다라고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에이비바이오. 예, 그러니까 좀 이제 보유자분들은 이 지지라인 이탈 안 하면 그냥 갖고 가시는 걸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직도. 예, 왜냐하면 그림이 전체적으로 그려지는 거죠. 음.
쭉 줄여서 봤을 때 얘 같은 경우는 아, 직전 고점, 예, 직전 고점이나 전전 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 대신에 지금 시간 끌기를 하고 있다. 왜냐면 여기 지금 여기는 만약에 뚫고 올라가려고도 힘들고 뚫고 내려오기도 힘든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어, 뭐지? 어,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 아유, 뚫었네. 음. 아, 이 독하네. 그래서 독하긴 독하네. 쭉 뚫고. 음. 자, 어쨌든 뭐 저항대로 다시 바꿔놔야 되고, 예, 지지라인. 그러면 얘는 마, 마지막까지 여기까지 보세요. 예, 여기까지만, 예, 여기까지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더 밑으로 뚫게 되면 여기는 이제, 예, 아래쪽으로 더 내려가게 되면, 예, 근데 이제 반등이 나올 때도 되긴 됐죠. 예. 오늘 금속주가 갔으니까 비철금속이 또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이 종목 자체는 조금 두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예, 여기 쌍봉 자체가 나올 자리라고 충분히 나올 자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물리신 분들이 기존부터 있어서 이걸 해드린 것 같은데 제가 어, 이것도 이제 저항대로 바꿔야죠. 어, 어, 요렇게 여기 마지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판단할 때 그 지금 흐름상, 예, 흐름상도 그렇고 아직도 뭐 이게 뭐야, 일선이야, 백이십 선, 삼십삼 일선, 이 육십 일선이 지금 치고 올라오거든요. 예, 육십 일선이 지금 치, 치고 올라오는 걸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첫 번째 나온 상태에서 조정을 어느 정도 받는 상태로 가는 것도 맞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지금 봤을 때도 이 지지라인이, 예, 어, 뚫리긴 다 뚫렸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게 왜냐면 원 바닥이잖아요. 원 바닥, 원 바닥이 자체가 나온 거예요. 투 바닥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 바닥보다 뜬 바닥이 나와야 되는데 이 뜬 바닥을 만들어주는 형태, 예, 여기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더라도 갖고 가시면, 이거 지지라인 아, 이탈 안 한다면 갖고 가시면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죠. 이렇게 됐으면. 왜냐하면 여기서는 좀 짧게 잡고 가는 거였는데 이렇게 흐르면 좀 길게 가겠죠. 예. 이 상태에서 좀 파진 걸 만들지 아니면 라운드를 크게 만들지 그거에 따라 중요한 건데, 지금 거래수로 보게 되면 못해도 유월 달이면 어느 정도까지 얘기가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지켜보자. 대신에 <clears throat> 잡아놓은 지지라인이 이탈하게 되면 그냥 빼세요. 뺀 다음에 다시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예. 수량이나 그게 변하는 게 없어요. 음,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무슨 심리인지 모르겠는데 보통 물리시면, 물리면 떨어지면 안 뺄라 그러더라고요. 안 뺄라 그래요. 왜 안 빼지? 그러면 나 같으면은 백만 원인데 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럼 구십만 원이 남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거 계속 떨어지네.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팔십오만 원 찍고 반등을 할 것 같아. 그럼 현찰을 갖고 있다 팔십오만 원에 덤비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저는 좀 그게 이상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탈하게 되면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봐드리면 되겠죠. 예, 제가 보고 있던 종목들에 한해서는. 예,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이제 몇 가지 못 봐요. 예, 너무 진짜 눈이 빠질 것 같아요. 예, <laughs> 이제, 이제 눈이 빠질 것 같아요. 그래갖고 봐드리는 거 봐드리는데 특이점이 온 것들만 해드리는데 또 특이점 온 거는 제가 계속 해드린 것 중에서 특이점이 온 것만 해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어쨌든 이탈을 했으니까 특이점이 온 거죠. 그래서 지지라인 다시 잡았고, 예, 요것도 좀 변경해 놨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흐름상으로는 이제 좀 빠진 건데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래쪽까지 라인을 잡아놓는 건 이유가 있겠죠. 예, 그래서 최소한 여기까지 본다라고 뜻을 하는 건데 그 전에 잡아드린 이유는 빼실 거면 빨리 빼시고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 다시 잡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저 이거를 근데 이해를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이렇게 흘렀으니까, 음, 이게 왜 그러냐면 바닥주잖아요. 바닥주인데 바닥주 자체에서 어, 지금 올라온 상태예요. 그럼 직전 봉우리 고점까지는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올라온 상태면 어떻게 되냐면 이동 평균선 자체가 저점 고점이 거의 다 모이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거의 완벽하게 다시 세팅이 되려면 고유평선들이 올라가 있고 저위평선들이 한번 깔아주는 거예요. 깔아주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격을 좁혀주는 작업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무슨 작업이냐면 어, 이백사십일 선과 어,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의 이격을 좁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그래서 육십일 선이 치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럼 제가 누누이 말씀드릴 때 이 남선 알루미늄에서 어, oh my god. 어. 자, 이게 지금 남선 알루미늄이란 말이에요. 남선 알루미늄인데, 자, 흐름상으로는 지금 전혀 나쁜 게 없어요. 근데 거래량이 없다. 이건 거래량 없이 계속 빼는 거죠. 예, 지금 뺄 때까지 거의 다 뺐고, 첫 번째 바닥, 예, 원바닥이 나오, 이거 왜 이래? 이거 남선 알루미늄 맞아? 어, 맞구나. 첫 번째 바닥이 대바닥이 나왔잖아요. 이 대바닥이 나온 상태에서 두 번째 작은 바닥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작은 바닥을. 그러면 여기다 뜬 바닥으로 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금에서 얘는 그 저희평선 중에서 이십일 선 중기 이평선이라고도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게 중기 이평선보다는 이제 초기 이평선이라고 말씀드려요. 예, 단기 이평선 이십일 선이 어? 지금 꺾인 거죠. 그리고 이 자체에서 <clears throat> 데드크로스가 나왔지만 장기 이평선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지금 자체적으로 살아있고, 그 다음에 어, 이백사십일 선이 지금 완만하게 버티고 있다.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까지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형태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더 뺀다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흐름 자체에서 보여주실, 보여줄 때 이동평균선이 육십일 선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좀 위험하죠. 예, 단기적으로 쭉 떨어지게 되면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지금 떨어지기 전에는 올려치는 게 맞긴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지만 여기가 거의 이제 중간 지점이 아닐까. 그럼 이렇게 끌어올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 번 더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남선알미늄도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거 없어요. 뭐 벌써 몇 번째인데. 근데 이게 지금 장이 안 좋았죠. 그 테마가 안 맞았던 것들은 많이 밀릴 때 요것도 지금 어, 이날도 언제야? 그 화요일날도 장이 좀 안 좋았고 좀 많이 안 좋았죠. 예, 그리고 수요일날도 장이 안 좋았는데 수요일날은 바득바득 또 끌어올렸어요. 예, 그래서 지지라인 자체에서, 예, 걸려준 데서 걸려줬고 살짝 또 오늘 또 시가 자체가, 예, 살짝 빠진 금액에서 시작을 했는데, 예, 그 상태에서도 어, 지금 시가 자체에서도, 예, 그 지지라인 위에서 시작을 해서 아래쪽으로 빼지만 다시 한번 지지라인 위쪽으로 거의 비슷하게 맞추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관리가 들어가야죠. 이제 이렇게 상태에서 이제 거래량 없이 또 올려줘야 돼요. 거래량 없이 또 올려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가는, 예, 그런 시스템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바닥주니까 바닥주는 원래 만들 때 보통 어떻게 들어가냐면 좀 이따 할 건데 이 페이퍼코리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 갔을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예. 자, 페이퍼코리아도 바닥을 크게 만들었죠. 그리고 두 번째 올려놓은 상태 직전 고점이죠. 예, 여기 같은 경우가 바닥을 만들기 전에 최대 고점이었어요. 여기서 만들고 조정을 줍니다. 그리고 가-, 계단식으로 조정을 주잖아요. 그럼 어디 타요? 예, 육십일 선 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육십일 선만 안 빠지면 돼요. 그러니까 남선알미늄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얘네 보세요. 이게 포지션 취할 때 어때요? 거래량 없어요. 거래량이 없단 말이에요. 하락 시점에는. 그쵸? 예, 이런 식으로 흐름 자체가 나올 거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남선알미늄을 걱정한다는 것 자체는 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예. 자, 이해가 되셨죠? 그럼 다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예. 자, 남선알미늄에서 첫 번째 와서 바닥을 만들고 여기는 어쩔 수 없이 걸려요. 두 번째 바닥을 만들러 가는 고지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살아나는 게 있고 죽는 게 있어요. 예, 보통 보게 되면 살아나는 게 있고 죽는 게 있는데 그 기준을 판단할 때는 육십일 선으로 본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 이제 여유 있게 계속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나중에 보시면 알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리고 지금 기존 바닥 있죠. 기존 바닥보다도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잖아요. 그쵸? 이게 두 배 이상 터져주는 거예요. 요게 작지만. 예, 그래서 요 거래량도 좀 더 터지긴 해야 되지만 기존 거래량 대비 터져주고 있다는 건 암묵적으로 누군가 사고 팔고 있다는 거죠. 예, 누군가 유도를 시키고 다시 사고 그 다음에 예, 조정을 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자. 이것도 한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그래서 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광고 시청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